최근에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제이티비씨는 뜨거운 싱어즈의 두 번째 시즌 제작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뜨거운 싱어즈는 청춘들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지난 삼월 첫 방송을 시작하여 남녀노소 음악 애호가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올해 시즌 일의 제작이 예정된 가운데 가장 먼저 섭외된 가수는 김연자 선배님과 임영웅입니다. 한 관계자는 임영웅이 이 주 전 프로그램 출연 제안을 받고 현재 제이티비씨 제작진과 적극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며칠 전 한 사람이 임영웅과 김연자 선배님이 제이티비씨 사옥에서 듀엣 무대를 연습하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임영웅의 출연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두 가수가 첫 방송에서 듀엣 무대를 선보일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김연자 선배님과 여러 번 만난 적은 있지만 같은 무대에서 듀엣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이 프로그램에서 합창단의 마스터 역할을 맡을 예정입니다. 김연자 선배님은 임영웅이 출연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다른 선배들 역시 그의 합류를 환영했습니다. 비록 아직 정식 출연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김연자 선배님은 임영웅은 내가 아는 후배들 중 최고의 후배다. 빨리 방송에 나왔으면 좋겠다. 고 말하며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은 첫 만남에서부터 제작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항상 예의 바르게 행동하여 제작진과 스태프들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참여했지만 임영웅은 특히 스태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몇 안 되는 가수 중 하나입니다. 그의 팬들과 동료들 역시 이번 방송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현재 제작진과 임영웅의 소속사는 일정 조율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그의 가창력과 예능감이 더해져 앞으로 방송 출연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프로그램 관련 추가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